바그다드 카페는 천구백팔십칠 년 개봉한 영화로 삭막한 모하비 사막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두 여성의 특별한 만남을 그린 작품입니다. 영화는 바그다드 카페의 주인 브렌다와 독일에서 온 여행객 야스민이라는 이 두 여성의 예상치 못한 만남과 변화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얼핏 어울리지 않는 듯한 두 사람은 황량한 사막 한가운데 위치한 카페에서 서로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예상치 못한 우정을 쌓아갑니다. 빔 벤더스 감독 특유의 섬세한 연출과 몽환적인 분위기가 돋보이는 이 영화는 지친 일상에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힐링 영화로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습니다. 영화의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브렌다는 무능력한 남편과 잦은 다툼을 벌이며 카페 운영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남편과 크게 싸운 후 홧김에 그를 내쫓고 홀로 카페를 지키게 됩니다. 한편 야스민은 덤벙대는 성격의 남편과 여행 중 다툼이 벌어져 홀로 바그다드 카페에 머물게 됩니다. 낯선 환경에 어색해하던 야스민은 특유의 친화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카페에 활기를 불어넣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카페와 모텔을 청소하고 손님들에게 마술을 선보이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브렌다 역시 야스민의 밝은 에너지에 서서히 마음을 열고 함께 카페를 번성시켜 나가기 위해 노력합니다. 영화 속 주요 등장인물들의 변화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브렌다는 처음에는 불만이 가득하고 짜증스러운 모습이지만 야스민과의 교류를 통해 점차 긍정적으로 변화합니다. 그녀는 야스민의 도움으로 카페 운영에 자신감을 얻고 자신의 내면에 잠재되어 있던 따뜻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야스민 역시 브렌다와의 만남을 통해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습니다. 그녀는 낯선 환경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스스로도 삶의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바그다드 카페는 단순한 힐링 영화를 넘어 인간관계의 소중함과 소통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작품입니다. 삭막한 사막 한가운데 위치한 카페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나 마음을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특별한 공간으로 그려집니다. 영화는 공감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여성들의 연대를 따뜻하게 보여줍니다. 겉으로는 어울리지 않는 두 여성이 만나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변화하는 모습은 잔잔한 감동을 선사하며 오랫동안 관객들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영화의 주제곡인 Calling You는 영화의 분위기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제베타 스틸의 애절한 목소리는 황량한 사막의 고독함과 희망을 동시에 담아내며 영화의 감동을 배가시킵니다. Calling You는 영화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귓가에 맴돌며 바그다드 카페의 특별한 분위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오래된 영화이지만 바그다드 카페는 아날로그 감성을 자극하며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기교 없이 담백한 행복감을 주는 이 영화는 복잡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전합니다. 단순한 스토리를 통해 삶의 소중한 가치를 깨닫게 해주는 바그다드 카페는 지친 일상에 작은 쉼표를 선물하는 특별한 영화입니다.